낙찰 가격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예, 낙찰 가격은 일억 이천백칠십만 원.
네. 일억 이천 정도의 낙찰을 받으신 거고 현재 다주택자.
예, 예,
그래서 여긴 규제 지역이니까 대출은 받지는 아, 않으셨고
예. 안 나오고, 못, 안, 예, 예, 안 나오는 거고. 전세로 내놨죠.
일억 이천에 낙찰 받았는데 전세를 일억 오천에 내놨더니 몇 군데 부동산에서는 적당히 해라, <laughs> 너무 비싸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그런데 이제 한 부동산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전화가 최근에 마지막으로 온 게 구천에,
네. 네. 싱크대도 깨끗하고, 그렇죠?
예, 예.
여기도 그냥 청소만 하는 걸로 생각을.
이미 이제 계약을 해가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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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약을 해가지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뭐, 아, 청소도 안 하는 걸로? 거의 뭐 편하게 날로 드셨습니다. <laughs> 세입자가 굳이 요구 안 하면 할 필요 없죠.
그렇죠?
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그래서 저도 무조건 A급을 안 해놔요. 여기 보면은 저도 아까 좀 걸렸던 게 이게 배관이 빠져 있어가지고 이것도 말을 안 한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저거는 분명히 이건 내가 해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저것만 해, 해놓고 뭐 이게 곰팡이 물때 이런 거는 그냥 두는 걸로. 이게 언급한 게 없네요.
저게 없으면 물 내려가는 통이 없는 거 아닌가요?
내려가긴 내려가는데 이제 불편하게 이제 예, 튀 튀죠.
이게 막 튀기 있죠?
저 배관에서 물이 이렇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다리만 나오겠습니다. <laughs> 또 자문해 주시려고 또 최근에 나오셨던 그 환경미화원 선생님께서 고맙습니다, 선생님.
음.
물이 맞아요. 튈 것 같아요, 선생님.
아, 이렇게?
저기 연결된 대로 물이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물이 이렇게 밖으로 빠지겠죠.
아, 아,
아, 저건 무조건 말하니까 저건 사실 해야 돼요. 네.
아, 잘 몰랐네요.
오만 원 돈이면 아마 사람 불러서 편하게 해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나머지는 할 거 없고, 여기도 뭐 도배랑만 하면 되니까 이미 계약을 했기 때문에 뭐 지금 깨끗하니까 뭐 자세히 볼 건 없을 것 같고, 선생님 아까 하시던 얘기 이어서 인터뷰 나눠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예, 예, 음. 예. 명도 얘기할까요? 명도?
명도도 얘기하고 뭐 낙찰가랑 왜 오픈하셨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아, 얼굴을?
그 가게 그
은퇴계
어, 형 거기서 퇴직하실 거 아니에요?
정년퇴직이요?
응.
아니, 아니,
아니에요?
뭐?
<laughs> 아니,
<laughs> 어, 난 형은 형은 정년퇴직 할 줄 알았는데?
어, 그 좋은 회사를?
아,
아, 이 집 잘 보셨죠? 사실 도배밖에 할 게 없어서 소폭 합치를 하면 오십만 원 돈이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면 의정부 용현동 사 층 빌라 전용 한 스무 평 정도 되는 방 세 개짜리. 혹시 낙찰 언제쯤 받으셨죠?
두 달 전. 두 달 전에.
두 달 전에 받으셨고, 낙찰 가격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예, 예. 예, 낙찰 가격은 일억 이천백칠십만 원.
네. 일억 이천백칠십, 일억 이천 정도의 낙찰을 받으신 거고, 선생님은 현재 다주택자.
예, 예.
그래서 여긴 규제 지역이니까 대출은 받지는 아, 않으셨고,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여기는 임대를 맞추셨는지 또 궁금하네요.
네. 안 나오고, 못, 안, 예, 예, 안 나오는 거고.
명도를 오늘 하신 건데 계약을 또 이미 하셨다고요?
예.
어, 어제 하셨다고요?
예. <laughs> 계약은 어제 했고, 명도는 지난주 수요일 날 했고, 명도 확인서를 오늘 줬죠.
네. 아, 뭔가 순서가 뒤바뀐 것 같다는 생각이 되게 드는데, 어쨌든 우리한테 중요한 건 계약만 빨리 하는 게, 실속만 잘 챙기셨다는 생각이 되게 잘하셨다는 생각이 되게 드네요, 선생님.
순서가 좀 어렵게. <laughs> 그렇죠. 시간을. 예. 아, 예, 예.
중요한 것만 쏙쏙 빼먹은 것 같다는 생각이 되게 들어서.
음, 음. 그 감정가가 일억 사천이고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이제 감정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로 한 일 년 전에 감정을 한 게 일억 사천이었고, 제가 이제 낙찰을 받은 거는 이제 한 팔십칠 퍼센트, 일억 이천 정도에 이제 낙찰을 받았고, 제가 부동산에 이제 사전에
어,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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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낙찰가 비율로만 봤을 때는 아, 이게 잘 받은 건가 라는 생각도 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줄 수도 있죠.
네.
줄 수도 있는데, 음.
근데 감정이 한 일 년 전 거라서 음.
네, 일 년 전 거였고, 그 다음에 제가 요거를 낙찰받기 전에 이제 사전에 이제 시세 조사를 하니까, 아, 요 정도 되는 사이즈는 전세로 한 일억 오천 정도 받을 수 있겠다.
네.
매매가도 전세가랑 크게 차이는 안 나지만 그 정도 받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 집의 최초 분양가가 일억 구천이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렇구나.
예, 예.
네. 음.
그래서 그 정도 일억 이천 정도의 낙찰을 받으면 나쁘지 않다. 전세로 받으면 원금 회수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낙찰 받고 부동산 내놓기를 이제 일억 오천 전세로 내놨죠.
음. 음. 네. 네. 일억 이천에 낙찰 받았는데 전세를 일억 오천에 내놨더니 몇 군데 부동산에서는 적당히 해라, <laughs> 너무 비싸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일부분에서는 어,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한다 해서 우선 내놓으신 거네.
했지만, 예. 괜찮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낙찰을 십일월 말에 받았고, 십이월 일일 날 매각 허가 결정이 났고, 십이월 이일 날 여기 세입자랑 통화를 해가지고 여기 와서 집을 확인을 했고, 확인을 하니까 뭐 상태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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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어, 네.
그 다음 날 부동산에다가 이제 내놓은 거죠.
네. 음, 그럼 낙찰받고 거의 일 주, 이 주 안에 세입자랑 얘기하고 집까지 내놓은 거네.
내놨고, 그 얘기하고, 네, 내놓고,
세입자한테 좀 양해를 구하고 미리 내놓겠다라고.
예, 예, 그건 사전에 이제 동의를 또 구하고, 그건 이제 좀 이따가 제가 명도하는 과정에서 좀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십 일 날 이제 잔금을 내고 등기 다 하고 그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음, 내놓은 지 한 얼마 정도 걸린 거예요? 요 집이 계약됐다고 하셔가지고.
어, 한 달, 한 달, 예, 예, 한 달 정도.
한 한 달 정도 걸린 거네요. 그 가격도 굉장히 궁금해요. 선생님이 전세로 일단 전세 가격, 정확히 말하면 한 반전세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 일억 오천에 내놨는데 연락이 어,
계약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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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락이 이제 몇 군데 뭐 오긴 했는데 집은 많이 사람들이 꽤 많이 봤었, 봤습니다. 이제 물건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어. 음.
그런데 이제 한 부동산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전화가 최근에 마지막으로 온 게 구천에 사십, 반전세로 구천에 사십 괜찮겠냐라고 해서 조금 고민을 사실 했습니다.
네. 네. 어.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의정부는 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대출이 안 나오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전세로 하면은 이제 투자금을 더 추가로 확보할 수 있는 측면이 있는 반면에 또 월세로 하면 월세 수익이 또 발생되는 게 있기 때문에 좀 고민을 하다가 월세로 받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구천에 사십이면 괜찮은 조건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어제 계약을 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그렇죠. 네. 음. 그럼요. 음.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너무 좋은 가격에 나갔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 물건 자체 하나만 봤을 때 그러면 결국에 선생님이 든 게 한 삼천만 원 돈, 삼천만 원 돈 조금 더 들으셨을 것 같아요.
네. 예, 수익, 예, 수익률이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구천만 원을 받게 되면. 음. 그러니까 거기에 월세는 이제 사십만 원, 대출 이자로 나가는 돈이 없는 거잖아요.
없, 없이 들어오는 거라서.
수-, 온전히 선생님이 사십만 원 다 갖고 가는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거의 일 년이면 한 오백만 원 돈이 될 건데, 그럼 삼천만 원 대비 한 오백만 원이면 수익률이 훌륭하네요, 선생님.
예. 예.
네.
근데 우리가 보통 배울 때는 이십 퍼센트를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그렇죠?
근데 이제 수익률로만 계산하면 십육 퍼센트라서 그것도 조금 이제 고민을 좀 했었어요.
그 고민도 사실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거 선생님, 환경미화원 선생님, 선생님이 생각할 때 그 십육 퍼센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예.
선생님이 십육 퍼센트라고 한 거.
어, 저는 저는 이 시국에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그렇고 제가 생각할 땐